자, 그럼 이제 방금 했던 내용들을 토대로 우리가 최대값, 최소값까지 예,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삼차함수 같은 경우 최대 최소를 얘기할 수가 없지요. 어, 계속 증가 감소 형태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사차함수인 경우 어, 최고차항이 양수면 최소값을 갖고 최고차항이 음수면 최대값을 가져. 근데 우린 거기에다가 이제 어떤 말을 하냐면 거기 보면 최대 최소 정리라는 말인데 어, 주어진 구간 내에서 미분 가능하고, 그렇죠? 폐구간에서 미분 가능해야 돼. 그리고 연속이고. 그렇다면 그 주어진 값이 어, 각각에 대해서 그 주어진 범위 내에서 최대 최소를 갖는다라는 것이 최대 최소 정리인데, 결국 우리가 경계값을 포함한 부분 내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을 대략 우리가 그립니다. 어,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그 주어진 범위에서 어, 최대값, 최소값이 어떻게 되는지를 말해야 되는데, 오른쪽 페이지 보니까 뭐 극값이 최대값이 최소값인데 그냥 이거죠. 주어진 함수가 있어. 삼차함수가. 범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래. 그럼 거기 나오는 그래프를 보세요. 이렇게 되고 있으니, 그지? 극대극소의 위치에 따라 달라지겠죠. 결국은 전체 중에 무조건 큰 게 최대 최소가 아니라 주어진 범위를 생각을 했을 때 어, 극대와 요놈의 함수값을 비교했을 때 얘가 더 크니 얘가 최대가 되는 것이고, 그죠? 주어진 경계값과 극소값을 비교했을 때 어떤 게 작은지 우리가 비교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차함수 같은 경우는 축이 존재해요. 그러니까 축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이잖아. 그게 대칭축이니까. 근데 축에서 멀어질수록 그만큼 함수값의 높이가 높아지는 거지. 그러나 삼차함수는 그것을 비례해서 따지기가 힘드니까 실제로 얼만큼 이쪽으로 벌어진 만큼과 이쪽 구간에 따라 달라지니 어, 정확한 것은 함수값을 직접 대입해서 생각을 해달라. 그런 얘기입니다. 사십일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에프엑스가 엑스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육이에요. 범위는 마이너스 이부터 플러스 이까지. 일단 미분하죠. 그 값 다 구해야 돼요. 삼 엑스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야. 인수분해하니까 마이너스 삼 또는 일의 인수를 갖죠. 맞지? 무슨 말일까? 이 주어진 함수 최고차항 양수니까 올라가면서 시작을 해요. 요렇게. 그지? 근데 그 값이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가 플러스 일이 되는 거죠. 극대극소를 차례대로 가지니까. 그런데 문제는 마이너스 이부터 플러스 이라고 했어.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죠? 플러스 이는 얘보다 한 칸 더 갔겠지. 얘네들의 범위를 칸수로 생각하지 마라. 얘네들이 빨리 발, 얘네가 증가하는 속도는 우린 솔직히 모른다는 얘기야. 어쨌든 마이너스 이부터 플러스 이 범위 사이에서의 최대 최소를 찾는 거니까 딱 봐도 최소값은 얼마일 때? x가 일일 때 함수값이 되는 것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이와 플러스 이, 일 대 이 각각의 함수값을 비교했을 때 높은 놈이 최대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에프엑스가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영과 삼 사이 우함수죠. 우함수를 미분하면 기함수가 되니? 맞죠? 그죠? 우함수를 미분하면 기, 기함수가 돼요. 어떤 함수를 미분해서 얘가 우함수가 됐어. 오케이? 그럼 주어진 함수. 그러니까 f-x가 우함수야. 그럼 에프엑스는 기함수였겠느냐 이거죠. 맞을까? 맞죠? 맞아? 모른다 이거야. 에프엑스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야. 이게 우함수야, 기함수야? 아니죠. 상수항 있잖아. 근데 이거 미분하면 우함수 되잖아요. 그쵸? 상성 때문에 그래. 반대는 괜찮겠지? 그쵸? 그래서 그거 생각하시고, 일단 얘가 짝수차니까 우함수야. y축 대칭인 함수. 미분하죠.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야. 사 엑스로 묶어버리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과 제로하고 플러스 일에서 극값을 갖겠네. 그지? 그러면 우함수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W 형태고, 어, 여기가 최소값이 똑같다라고 가정하시고요. 이 자리가 마이너스 일, 여기는 제로, 여기가 일의 형태를 갖는 사차함수 형태다. 근데 그래프의 범위는 영부터 삼까지라고 했으니 에프 일이 최소죠? 에프 제로, 에프 삼 최대값 정하시면 돼요. 알았죠? 음. 자, 계산 문제를 해봤으니까 이제 미지수를 포함한 문제 봅니다. 사십이 번이에요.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플러스 이까지야. 이때 함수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 a는 양수고요. 최대값이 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 삼십이다. 에이비 값 구하라. 일단 미분해야 되죠. a는 나중에 생각하시고요. 미분하니까 삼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엑스야. 영과 사에서 극값을 씁니다. 문제에서 a가 양수라고 했으니 영일 때가 극대, 사일 때가 극소. 됐죠? x의 범위는 어디서부터냐면 마이너스 일부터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이가 있으니까 이러한 형태가 되겠네. 그럼 최대값은 영이 맞아요. 그죠? 최대값 x가 영일 때야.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이로 결정이 됐네. 영일 때 함수값이 이니까. 그럼 언제가 최소가 되냐? 그러면 어, 마이너스 일일까? 이일까? 선생님 이거 한 칸, 두 칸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써요. 선생님 근데 미지수 a가 있어요? 써놓고 보라고. 알지? 써놓고. 적자생존. 알았어? 적자공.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대입하면 에프 마이너스 일과 에프투의 함수값을 비교해 보는 거야. 그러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이니까 대입하면 마이너스 a. 그래서 b죠. b 마이너스 칠 에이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 그지? 그 다음에 에프투니까 이를 대입해. 팔 마이너스 이십사 얼마야? 마이너스 십육이야. 맞습니까? a가 양수예요. 어떤 게 크고 어떤 게 작니? 얘가 크고 얘가 작지. 그러니까 최대값은 얼마일 때? 에프 마이너스. 아, 아니, 저, 저, 미안, 미안, 미안. 어, 최소값 먹고 있지. 최소, 어떤 게 작아? 이게 작죠. 그러니까 에프투가 최소값이다. 이것이 마이너스 삼십이 되도록 이야기를 해달라 그런 얘기야. 알겠어요? 음. 그래서 x가 이일 때 최소값 구하시면 됩니다. 넘기자. 사십삼 번 문제. y는 x제곱의 그래프가 있어요. 음. y는 x제곱 함수의 그래프. y는 x제곱의 그래프 이렇게 포물선 그려놓으시고, 이때 마이너스 삼 콤마 영 사이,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에요. 이 점으로부터 곡선 위에 있는 임의의 점까지 거리의 최소값 여기 어딘가 있겠지. 그치? 어. 그러면 이 위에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인데, 곡선 위에 있는 임의의 점을 우리가 매개 변수를 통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길이 구합니다, 실제로. 어, 그 길이를 L이라 한다면 L제곱을 구하자. 알겠지? 그걸 갖다 우리가 에프티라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럼 루트, 루트만 없어지면 되는 거니까 t의 네 제곱, 그 다음에 t 플러스 삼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맞죠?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이야. 정리하면 t 네 제곱 플러스 t제곱 플러스 육 티 플러스 구가 돼서 함수를 미분합니다. 에프 티 사 티 세제곱 플러스 이 티 플러스 육이 나왔네. 뭘 가져? t 플러스 일의 인수를 딱 봐도 같겠죠. 나머지 허근 나올 겁니다. 즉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이니까. 그럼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일이라는 얘기예요. 거리 구할 수는 있어. 그지? 음. 거기도 있지만 그럼 여기서 접선이 이렇게 있다고 치자. 그럼 가장 최소인 점을 딱 있게 되면 여기는 당연히 수직일 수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이 점에서 이 접선의 기울기, 두 점을 지난 직선의 기울기, 얘네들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도록 생각할 수도 있다라고 밑에 써 있을 겁니다. 음. 사십사 번 y는 구 마이너스 x제곱 포물선 위로 볼록이죠. 이렇게 위로 볼록이 포물선이었어요. 그럼 여기가 영 콤마 구가 되는 것이고, 이 안에 내접하고 있다. 그리고 한 변이 x축에 있는 직사각형. 그러니까 이 안에 내접하고 있는 직사각형을 이렇게 잡자 얘기예요.
넓이겠죠. 둘레 길이는 이 차식이니까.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여기를 우리가 t라고 놔볼까요? 어, t값은 그럼 영과 삼 사이에서 잡는 거예요. 그럼 그때 넓이는 가로는 이 티가 되는 것이고 세로에는 구 마이너스 t제곱이에요. 그죠? 에프엑스, 에프티. 전개하면 십팔 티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이 돼서 미분하면 십팔 마이너스 육 티 제곱이야. t값이 얼마? 루트 삼인 점이 되겠네. 그치? 루트 삼 대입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활용 문제들에서 그, 그, 딱 값이 나오면 주어진 범위에 있으면 그 값 무조건 같게 돼 있어요. 어, 증감표 작성하지 않더라도. 그러나 우리가 증감표는 뭔지 알고 있지, 그치? 어, 도함수가 영인 점을 중심으로 그 좌우에서 도함수의 값의 부호, 그 구간별로의 부호를 알아야 돼. 사십오 번 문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직사각형이 있어요. 네, 그쵸? 네 귀퉁이를 잘랐어요. 딱 잘랐어. 자르고 일단 여기는 팔, 여기는 십오. 그쵸? 그때 잘라낸 정, 그러니까 부피가 최대가 된대. 이 네 귀퉁이를 잘라서 이쁘게 만들면 뭐 대략 뭐 이런 형태의 어, 직육면체 형태가 나타나겠죠. 그죠? 어. 그럼 이 직육면체 형태가 있는데 쭉 해서 요, 요 잘린 가로 세로 정육면 정사각형 모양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그 높이를 x라고 놓읍시다. 그죠? 그럼 여기는 짧은 변이라고 하는 양쪽 다 잘랐으니까 팔 마이너스 이 엑스, 여긴 십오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겠죠. 미분할 식을 세우면 x 팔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에 십오 마이너스 이 엑스예요. 전개합시다. 그냥 이 묶어버릴게요. 그럼 여기는 사 빼기 x로 계산해. 그치? 어. 그럼 마이너스, 아니, 이 엑스 제곱이죠. 그러니까 이 엑스 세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십삼 엑스 플러스 육십. 됐나? V prime 미분합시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삼. 어, 뭐식 잘못 떴네? 그럼 여기 삼십이네요. 봐라 봐. 삼십이고 얼마야? 십육이니까 얼마야? 어? 뭐라고?
아, 사십육.
사십육. 맞아? 이렇게 된 거 맞니 그럼? 팔하고 십오 맞나?
아, 그 X
어, 십오 맞네요. 그죠? 어, 뭐?
아마 그 X를 사십육 엑스면 왜 X 제곱인 것 같아.
어디, 아유, 저런. <laughs> 미안, 미안. 여기 제곱하고 일 차 그대로 가져가야지, 그지? 어, 미안합니다. 여기서 세제곱까지 한 거 나서 그냥 이, 빼버렸네. 계산 마이너스 팔십, 이거, 근데 이거 맞나요? 그죠? 어, 그럼 계산하니까 팔십, 구십이죠. X 플러스 육십 이렇게 됐어. 맞죠? 어, 인수분해 얼마일 때니? 얼마일 때? 삼하고 이. 여기가 얼마가 될까? 삼, 구, 이게 얼마지? 구십이죠. 그쵸? 그럼 여기를 삼십을 짜보면 구십, 어? 남는데 그럼? 아, 이니까 맞지. 딱 맞네. 그죠? 어, 이렇게 인수분해. 어, 됐어요. 묶어서 해도 됐네. 어쨌든 여기는 이제 삼분의 이란 점과 십오인데 어, 주어진 범위 되니까 모두 양수가 돼야 되니까. 그치? 어, 삼분의 이일 때가 가장 넓이가 최대가 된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미분할 때 계수 정확하게 좀 잘 봐주시고요.